늘 다니는 코스로 들어갑니다.
이 자유로가 또 이제 고저차가 좀 있어요.
네.
위아래로 떴다 떨어지는 코스들이 좀 있어서 그런 데서 거동이 좀 어떤지 멀미를 좀 하거든요.
아, 좀 기대돼요.
오다 보니까 이렇게 뒤가 이렇게 대각으로 살짝씩 살짝씩 내려갈 때마다 앞쪽이 대각으로 들리면서 살짝씩 보타가 들어가거든요. 이런 단발성이나 이런 쇼크, 그 다음에 큰 쇼크, 그 뒤에 움직임이 깔끔해요. 여기 지나서는 한번 살짝 밟아 볼게요. 이 동네가 바람이 많이 부는데 여기서는 좀 바람 소리가 느껴지네요. 스프링 지름이 좀 넓어졌거든요. 지름이 넓어지면 확실히 그런 충격을 받는 건 좀 부드럽고요. 근데 그렇게 지름이 넓어지면 또 차가 물는데 그걸 또 권선 두께를 높여서 좀 그런 걸 커버를 했어요. 차가 이게 좀 중저속에 답답한 대신에 고속에 올려서 어느 정도 일정 속도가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출력이 굉장히 경쾌한 편이에요. 싼타페보다 엔진 소리가 조금 더 몇 메타 뒤에 있는 그런 느낌이고.
기통의 모든 걸 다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욕심인 거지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탈 수 있겠다 그래요.
그렇죠. 근데 이제 4기통은 시간이 지날수록 진동이 생겨요. 그러니까 4기통 새 차보다 10만 킬로 탄 6기통이 진동이 적거든요. 이제 그런 진동이 나중에 이제 이게 노후화되면서 생기지 않는다면 이제 충분히 괜찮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저는 전자제어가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럼요. 이 만도 전자제어 시스템 되게 좋습니다.
진짜 이거는, 아, 근데 이게 캘리그라피하고 21인치 현재 넣을 수 있지 않습니까?
와, 그러니까 이게 아마 좀 기다리면 연돼요. 그랜저도 그랬어요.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랜저도 그랬고 연식 변경하면서 이제 풀어줬죠. 전자제어만 따로 넣을 수 있게.
전자제어가 피칭만 조금 만져줘도 차량의 움직임은 특히 전고가 제일 높은 차량 중에 하나잖아요. 이렇게 달라져.
달라지죠. 하중 받는 게 차의 무게로 보면 되게 큰데 그 당시에 그 받는 부분은 별거 아니라서 조금만 받쳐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또 뭐 코너에 빠져나갈 때 이럴 때 대박 느껴지네요. 그렇죠?
느껴지기도 하고, 또 사륜에 전자제어까지 들어가고, 사륜도 이번에 조금 더 H트랙이 더 신버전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사륜의 구동력 제어와 전자제어가 결합이 되니까 안정감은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걸 느끼는 거구나 내가.
그렇죠.
그러네요. 뒤쪽에 바퀴 쪽에 적극적인 이제 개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코너링에서, 그리고 전자제어를 이제 받쳐주니까 이 느낌이 옛날보다 왜 이렇게 안정적이지, 이렇게 봐야 돼요.
그렇죠. 그럼요. 지금 우회전하는 상황에서도 이 구동력 배분을 보면요, 우회전에서 빠져나갈 때 뒤쪽에 구동력 배분이 거의 5대5로 확실하게 밀어줘요.
내가 일부러 사륜 차량을 구입했는데 안 써주면 슬픈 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적극적으로 사용해주면 아무래도 뭐 모든 것들이 좋아지니까 연비가 안 나빠져.
그렇죠. 그렇지도 않아요. 요즘은 기술이 좋아서 무게가 그렇게 사륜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정말 정말 살살 밟으면 안 들어가는데 악셀을 조금만 이렇게 개입을 시키면 뒤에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조금 구동력을 한번 더 써볼까요? 그러면 100km인데 꾸준히 뒤에를 하나를 물어줍니다.
됐구나.
이러니까 안정감이 좋아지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빠졌었는데
예전 제 차도 지금 이렇게 달리면 빠져요. 뒤에가 안 들어갑니다.
기본은 없잖아요 이제는.
기본으로 물고 가요, 이렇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러니까 안정감이 좋은 거죠.
이런데
자, 이제부터는 여기가 노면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차가 이렇게 떴다 떨어지는 움직임을 많이 내는 도로가 이 도로예요.
네. 네네.
이런 데도 보면 탱글탱글하네요.
확실히 움직임이 줄었습니다. 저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기존 펠리와 비교했을 때는 <laughs>
엄청 좋아졌죠. 제가 타고 있으니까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엄청 좋아졌어요. 그런 건 구조적인 거나 뭐 이런 건 떠나서 일단 느낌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아니 이거 뭐 편해졌어요. 대형차는 컨트롤이 잘 안 되나 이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카니발하고.
그 덩치가 운전자한테 피로도로 왔어요. 그걸 감당하기가 힘들어서. 근데 이렇게 차가 차분해지고 거동을 잘 제어를 하면요, 이렇게 차가 커도 달릴 땐 이렇게 큰 걸 잘 못 느껴집니다. 이 핸들링이 이렇게 완만한 코너를 돌고 있을 때 제가 한 손가락으로 이렇게 걸어 놨잖아요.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만 걸어 놔도 잘 제어가 돼요.
국산차를 타면서 진짜 핸들링 얘기를 오랜만에 한 것 같아요.
연못구름이랑 이걸 찍다 보면은 핸들링 얘기를 물어보시면 또 나쁜 얘기를 해야 되니까 <laughs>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수입차 국산차 탈 때는 핸들 어지간히 많이 했었고요. 그러면서 직진 안정 센서가 아쉽다라고 했었는데 탈 수 있었네요. 한 5년 정도 차를 타면서 그래도 최근에 기억 남았던 차량이 국산차에서는 G80. 거기에 적어도 다섯 손가락 아래 팰리세이드가 들어 다 똑같았어.
들어갈 것 같아요. 이게 또 팰리세이드는 약간 이게 국산차 중에서 많은 분들의 워너비 차예요. 현실적인 드림 카거든요. 그래 뭐 이렇게 댓글 보다 보면 뭐 펠리 아저씨들 펠리 부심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시는데, 실제로 우리가 일반적인 살면서 팰리세이드 차 사기 쉽지 않아요. 진짜 어려워요. 비싸요. 너무 비싸요.
펠리가 현대차의 끝판왕.
맞아요.
지금 그랜저보다 예.
이제 가격적으로는 이제 위가 돼버렸죠. 요럴 때, 요렇게 차 쓸 때도 프리뷰가 앞쪽을 확실히 단단하게 만들어 줍니다.
네. 눌러주면서, 그렇죠?
네.
눌러주면서 쓰는군요. 3열로 이동했습니다.
네.
아, 3열.
지금 100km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고요. 3열의 느낌은 어떠십니까?
일단 3열에서 보니까 반장님 목소리가 엄청 멀어요.
멀죠?
3열은요 조용해졌는데 이게 창문이 3열은 이중접합 창문유리가 아닌가 봐요. 얘는 이게 1열하고 2열에서 못 느꼈던 이 윈도우 노이즈가 좀 있고요. 그리고 3열은 뭐 다른 차량들은 많은 분들이 뭐 카니발 같은 차량의 3열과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제 생각에 그건 뭐 대형 SUV는 SUV와 비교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 정도면 뭐 광활하죠. 3열도 앉을만 합니다. 다른 수입차 뭐 비싼 뭐 1억대 차량들과는 뭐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광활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과 비교될 차량들이 뭐 트래버스 같은 차량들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그냥 탈만한 3열? 그리고 3열이 중형 SUV 같은 차량에서 약간 우당탕 거리거든요. 그런 느낌 좀 줄었네요. 그래서 특히 애들이 많이 앉지 않습니까? 재미로. 그래서 앉을만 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3열의 편의사항들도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반장님 음악 혹시 뭐 틀어줄 수 있습니까? 보스 14개 스피커인데. 우와, 3열 사운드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예전에 필러 쪽에 있었거든요, 사운드가.
네, 맞아요.
근데 옆으로 왔는데 좀 더 가깝게 들리는 그런 느낌? 저는 가끔씩 3열을 이용하는 편이기 때문에 제가 느끼는 3열 공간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쪽에 송풍구도 무풍되고요. 아우, 잡기 좋아졌네요. 이거 다이 하셔야겠다. <laughs> 기존의 팰리세이드 오너분들은 손잡이 부분이 오돌토돌해졌습니다. 그리고 3열에서 본 2열, 1열 공간은 이런데요. 아, 이 밝은 시트 참 구입하기는 두렵지만 참 좋아 보이네요.
보기엔 되게 예쁘죠?
승차감이 전반적으로 괜찮아진 것 같아요.
네, 거동이 조금, 그러니까 확실히 좀 허둥대던 모습이 좀 안정적이고요. 이렇게 정속 주행할 때 프리뷰가 이제 이렇게 약간 좀 풀어졌을 때 뒤가 이렇게 이렇게
흔들려요. 네, 맞아. 그러네. 1열에서는 좌우 거동이 거의 안 느껴졌다면 2열에서는 이거보다 조금 더 느껴졌고요. 3열로 오니까 그게 더 느껴져요. 네. 야, 3열 조금 더 조여도 되긴 하겠네요. 아, 그래도 기존보다는 괜찮다. 2열을 조금 앞으로 당겼는데요. 괜찮습니다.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이런 기능들. 이게 지금 전동으로 이동해서 슬라이딩 하는 경우는 이 3열 시트가 움직입니다. 자, 앞으로 보세요. 여기를 보세요. 지금 3열 시트 중간인데요. 이 부분인데 전동 시트를 뒤로 하면 이렇게 움직이고요. 앞으로 하면 엄청나죠. 앞뒤로 움직이는 폭이 11cm. 나 되는데요. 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3열도 뭐 충분히 편하다 이런 말보다는 3열도 가끔씩 이용하기에 괜찮은 공간이다. 괜찮습니다. 관장님, 오늘 관장님이 익숙한 코너를 추가적으로 진행해 주셔서 잘 알 수 있었고요. 일단 뭐 좋아진 건 좋아진 겁니다.
좋아졌네요.
좋아졌어요. 만질 게 별로 없다.
좋다.
이게 이제 한마디라고 할 수 있고요. 또 그만큼 가격도 높아졌기 때문에 진짜 주행 성능도 이제는 좀 더 열어놓고 대놓고 해야겠네요.
그렇죠. 대놓고 해야 되고, 요거랑 비슷한 가격대에 뭐 파일럿이라든가 그 다음에 익스플로러, 예, 요런 것도 한번, 그렇죠.
익스플로러, 그 다음에 쉐보레
요런 것도 시승을 한번 해서 비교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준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